기분이 탁 안 좋아졌다. 그러면 안 좋아지는 그 주 안에서 자랑이 아닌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할 수만 있으면 주님 안에서, 그래서 내가 말을 했을 때 그것이 상대방이 들었을 때 평가가 되는 거죠. 진정한 주 안에서 자랑인지를. 어, 그 고전파 음악 다섯 명이 있죠. 바흐, 하, 하이든, 또 핸델, 모차르트, 베, 베토벤. 이 다섯 명의 고전파 음악 중에 이 바흐는 어, 천 곡이 넘는 아주 유명한 곡들을 썼어요. 정말 일세에 이런 큰 곡들 한 곡 쓰기도 어려운데 천 곡을 넘게 작곡을 했다 그래요. 그런데 그분이 쓴 악보 맨 위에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라는 글씨를 써놨대요. 내가 이 작곡을 하는 목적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 하나님의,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항상 하나님을 자랑하고 우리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낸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여러분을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정말 여러분에게 하나님 지혜를 주실 것이고, 어, 하나님이 여러분의 능력 있게 하실 것입니다. 그런 기대하는 마음으로 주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들었습니다. 말씀 들은 그대로 하나님 주시기를 원합니다. 알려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우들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세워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성도를 세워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을 세워주시고 성도님을 세워주셔서 하나님 주님을 세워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더욱 높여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죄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더해 주시고 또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는 믿음의 교우들이 다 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세상 가운데 흘려보내는 하나님의 믿음의 통로, 능력의 통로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